약통중정중에 소위공안이 불산불충하며 화두가 불급불완하야 자연현진하면 여시지시사 공부가 등여허리니 가이교호지 차이계 염도하야 상상상속해하야 어좌중에지 경가정력으로 상자가 묘위면이라. 공부가 동중정중에, 동중이라면은 우리가 흔히 돌아다닐 때만 동중인 줄 아는데 마음이 한 번 일어났을 때 얼른 화두로 돌릴 줄 아는 거, 마음이 움직이고 있느냐 안 움직이고 있느냐, 마음이 고요하고 있느냐, 물론 돌아다닐 때도 동중이고, 동중정중에 공안이, 음? 이 화두가, 그럼 공안하고 화두는 뭡니까? 요즘 요거 가지고 또 글을 써내야 되는 거. 공안하고 화두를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서 그냥 내가 혼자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공안과 화두는 같습니다. 그러나 공안은 요 이제 대혜스님께서는 이렇게 에, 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 어떤 사람이 에, 어떤 사람이 조주 스님을 찾아가 가지고 간화선은 대혜스님 대 와서 했지만은 대혜스님 이전에 화두는 이백 년인가 앞선 주로 조주 스님 때 많이 나왔거든요. 조주 스님한테 가서 개가 한 마리 지나가니까 개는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수자가 움직이고 다니는 꿈직거리는 거 불성 아닌 줄 몰랐을까? 그 질문도 대단한 질문이고 뭐 했단 말이요. 그러면 그 조주 스님은 그, 그거 물은 스님이 누구였습니까? 달정 스님이죠. 그죠? 달정 스님은 누굽니까? 조주 스님하고 도반이었거든요. 조주 스님은 백이십 살까지 살았으니까 칠십, 팔십까지 같이 살던 도반이 제명에 죽어가지고 조주 스님은 좀 오래 살고 죽어서 다시 태어나서 달정 스님이 돼가지고 조주 스님을 찾아오는데 그 스님은 조주 스님을 모르고 조주 스님은 전생에 같이 공부하던 도반인 줄 알았단 말이요. 그 스님이 와서 어? 개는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는 찾아와서 달정 스님이 찾아와서 개를 보고 개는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 그 전체를 공안이라 그러고 무 그거 하나만 참고할 때 그걸 화두라 그럽니다. 그러나 무를 위해서 있던 거기 때문에 공안과 화두는 하나입니다. 이건 내 생각이요. 꼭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세계에서 살아야 돼. 내 말 들으라고 온 게 아니니까.
그러면 소위 공안이, 공안 알아들으셨죠? 불산불충하며 흩어지지도 아니하고 서로 부딪히지도 아니하고. 저는 정말 많이 부딪혔습니다. 성질이 급해가지고. 어째서 하면 글쎄 다른 사람도 이게 공부가 그렇게 안 됐던가. 태백산 도솔암에 있을 때 하도 공부가 안 되길래 앉아서 어째서 하다 보면 얄랑구진 가시나 생각, 어머니 생각, 국수 먹던 생각, 김치 생각, 그건 무슨 얄랑구리 꾸리꾸리한 그런 생각들이 떠오르는지 나중에는 하도 답답해서 백팔 염주를 딱 들고 어째서 어째서 백팔 염주 돌아가면 앉으려고 그랬는데 그거 거짓말같이 그렇게 몇 시간을 못 앉았습니다. 그 일 분을 못 했다는 얘기, 일 분을. 아, 나중엔 막 억울해서 눈물이 펑펑 나고 막 죽으려고 별 각오를 다 하고, 아, 나처럼 화두 안 된 사람도 있었던가 싶지 않게 나는 화두가 안 됐던 사람이라. 난 그래서 내 상자들 보고 내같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외우는 거 잘하고 시 좋아하고 그저 음악 좋아하고 하는 따지기 좋아하고 하는 놈도 되는데 안 될 놈이 세상 어디 있다더노. 정말로 헛애를 안 쓴 거다 이거는. 삼생을 두고 한번 해보자 안 되는가. 그러면 그걸 나는 왜 그래 부딪혔는가 해보니까 왜 화두가 빨리 이렇게 안 되지? 좀 화두가 편안하게 돼야 될 텐데, 고요하게 돼야 될 텐데. 그러다 어쩌다가 나도 모르게 고요하니 이놈을 지켜야 할 건가? 여기서 화두를 또 들고 나가야 할 건가? 가만히 이놈을 지켜봐야 될 건가? 그 쓸데없는 생각하느라고 또 며칠을 또 그렇게 보냈다. 요거를 딱 끝나기만 하면 선지식한테 물어봐야지 했는데 가면 또 혜국스님 공부 잘한다더니 고작 요런 거나 물어보는가 싶을까봐 아, 못 물어보고 그냥 오고 그랬어. 그냥 막 못 물어보고 신세 조졌지. 그래가지고 몇, 며칠을 그냥 완전히만 그냥 딱 말해버리면 되고, 공부하는데 무슨 허물이 있으며 그 안에 있는 자기 허물을 탁 들여다 내보여야 되는데 아 그걸 나는 못하대. 아상 때문에. 키 작은 사람들이 아만통이 많습니다 본래. 응? 내가 작잖아요. 참 중 안 됐으면 참 꼬라지가 난리가 날 뻔했지. 아, 그 아만통. 내가 하나는 고쳤어요. 아만통 고쳤지. 아만통 고쳤어. 왜? 인과를 믿었으니까. 내가 남을 우습게 보고 남을 우습게 보는 게 어머니 태속에 가서 누구를 눌러? 내 자신을 누르니까 누르는데 커지나? 응? 우리 어머니는 옛날 가난해서 못 먹어서 안 못 컸다는데 천만에 가난한 놈들 잘만 크더라. 응? 그래서 지금 금생에는 아 전생에 내가 아만통이 많아서 누르는 기운이 나를 눌렀으니 금생에는 어떤 스님하고도 맞절을 하고 어쩌거나 하심해야지. 나는 이미 작은 사람에게선 벗어났고 이미 큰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작은 몸 가지고 큰 몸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냥 소원을 이루는 게 이 법이라. 그냥 바로 찰나에. Understand?
<laughs> 알아듣겠냐 이 말이야. 알아듣겠냐 이 말이요. 그러니 불산불충하여 그게 부딪히질 말아야 돼. 아, 나는 억수로 부딪히더만 부딪혀. 지금 생각하면 흩어지지 않으면 부딪히고 흩어지지 않으면 부딪히고 맨날 그 짓 하다가. 그런데 그것도 모아지니까 되더라니까. 헛노력만 하면 돼. 이건 화두가 불급불안하야 자연현전하면, 응? 여시지시에 공부가 득력하리니. 헛애를 쓰다 보면 내가 서홍방장 스님이 가끔 찾아뵈면은 혜국 스님은 어떻게 생각을 해? 저 중국의 학자들이 갔다 와가지고 조주 스님 살던 데 가보니까 뜰 앞에 잣나무가 아니고 측백나무였대. 아이 스님 일란 측백나무 하십시오. 저는 죽을 때까지 잣나무 할 겁니다 하니까 혜국 수자, 예? 아니 다른 수자들은 왜 그렇게 곽 안 믿고 산대? 아 다른 수자는 다른 수자죠. 내가 압니까? 하니까 아이고 얼마나 좋아하시든지 당신 돌리던 단주를 나 이제 좀 이따 가야 돼야. 이 단주는 혜국 스님 가져가. 그 단주 내가 가지고 있어 지금. 아 좀 수자가 자기 고집이 있어. 학자가 이 말하면 이리로 갔다가 저리 가면 나 여기도 솔직히는 안 올라 그랬어. 내가 존경하던 스님들이 다 와가지고 음? 정말 그분들이 비구였다면 과연 날 찾아올 건가? 나보다 먼저 중된 사람들이 와가지고 응? 같이 이렇게 좀 탕마해보자니까 아이고 또 아만 통불이다. 다음 생에 난쟁이 되면 진짜 골치 아플 거고 두 말 안 하고 예 가겠습니다. 응? 근데 왜 오고 싶지 않은 줄 아세요? 스님네요. 죄송하지만은 어디 지리산에 도인이 있다면 우르르르르 갔다가 어디 태백산에 있다면 우르르르 갔다가 스님네 나 화두 진짜로 믿는 사람 같지를 않네. 그러지 마십시오. 부처님 보고 사십시오. 조사 스님 보고 사십시오. 우리나라에 인가받은 선지식을 놔두고 왜 소문 찾아 돌아다니냔 말이요. 응? 저 석종사 중국 스님이 하나 왔는데, 응? 중국에는 한 손바닥에서 나는 소리를 일르시오. 대답할 분이 아무도 없어서 한국에 그거 배우러 왔습니다. 그런 스님이 한국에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요, 우리에겐 이건 보배 같은 존재들입니다. 보배 같은 존재. 그런 분이 있지 않습니까? 왜 다른 삶을 봅니까? 법만 보지. 여러분들에게 그런 스승이 우리나라 존재하고 있다는 건요, 우리한테는 정말 결정적인 희망이에요. 근데 그냥 마치 그냥 판소리에 나오듯이 여기 사람 있다 이면은 우르르르르르 갔다가 저기 있다면 우르르르 갔다가 아이고 신경질 나서 정말로 그냥 어떤 때는 그냥 막 호련축차합차계 심노일단아이면 면유태오하리니 오려고사 개행원 오후 사건하라. 호련축차합착하야. 이 축착합착이란 말을 스님네가 많이 들으시는데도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분들이 많지를 못합니다.
근데 제가 꼭 맞는 거는 아닙니다. 그냥 아, 혜국 스님은 그런 사상 속에서 살고 있구나, 그렇게만 받아들이지 이게 제게 옳다는 건 아닙니다. 이 축착 합착이라는 건 대나무가 딱 깨서 맞는 거와 맷돌을 하면 맞는 그 말이라지만 뜻은 뜻은 그런 그건 그런 뜻만이 아니고 그 상징하는 바는 대나무를 딱 깨서 딱 붙이면 하나가 되는 축착, 맷돌을 떼놨다가 딱 하면 합쳐지는 합착, 이 뜻은 어, 여기 이제 계란이 하나 있습니다. 계란. 계란 알죠? 계란이 있습니다. 계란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음, 중, 계란이라는 업이 깨어지지 않은 채로 요 계란 속에 불성이 있습니다. 계란 바깥에 못 나옵니다. 그럼 요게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깨집니까? 어미 달기, 가슴 털을 다 뺍니다. 어미 달기. 그거 보면요, 숙연할 때가 있는데 스님네 한번 닭 그 알 품은 어미닭 보십시오. 가슴에 털이 없습니다. 자기 주둥이로 그걸 다 아픈 걸 빼가지고 맨 살을 계란에 닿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배가 고픈데도 안 내려오고 삼 일이고 사 일이고 잠깐 내려와서 물 먹고 그냥 곡식 먹고는 팍딱 쫓아 올라가서 계란이 식지 않도록 해서 이십일 일을 하는데, 만약 요 살에 직접 안 닿은 거는 어미닭 온도하고 영 점 일 도만 차이 나도 그건 골아가지고 부처가 못 되고, 어미닭 체온하고 백 퍼센트 딱 하나가 될 때 누가 말도 안 했는데 뭐요? 탁 쫓으면 나온다는 거. 줄탁동시, 줄탁동시. 줄탁동시라고 하는 게 부처와 중생이 하나임을 증명하는 시간인데, 계란은 안에서 탁 쫓는데 백분의 만분의 일 초도 차이 없이 어미달기 꼭 같이 그냥 탁 부딪혀버리거든요. 그냥 부딪히거든요. 조금도 서로 신호를 안 보냈는데 그걸 축착합착이라고 그걸 비유한 겁니다. 내 안에 번뇌망상이, 계란이라고 하는 번뇌망상이 화두라는 체온으로 어째서 어째서 이 무엇고 이 무엇고, 요즘 옛날 화두 가지고 안 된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 나 그분들 이해가 안 가. 홀연 축착합착에 심노일단하면 이거 정말 멋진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런 어록이 있다는 게, 이런 박사학위 논문이 있다는 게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심노일단한 마음길이 한번 딱 끊어지면, 마음길 한번 끊어지는 세계가 있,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왔지 없는 걸 말했겠습니까? 심노일단하면. 근데 여러분들 그냥 평범하게 보고 말거든요. 마음길 내가 망상번뇌길 그 길만 꾸준히 오다가 어째서 할 때 마음길이 끊어진 시간입니다. 그건 부처인 시간입니다.
그거는 영겁에 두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 모양이 없고 나타난 바가 없었으니까. 그러나 모든 성취된 기도라든지 모든 거는 없어집니다. 왜냐? 성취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모양이 있는 건 변합니다. 그러나 어째서 이 먹고 천, 천말년 가도 한 번 애써놓은 건 그냥 있습니다. 모양이 없기 까닭으로. 심노일단입니다. 심노일단. 그런데 그런 심노일단이 아니라 그 화두 됐다고 하는 모아졌다는 그것까지 딱 끊어졌을 때 변유대오하리니 크게 깨닫게 되리니 오료 코사 갱문 오후 사건하라. 이거는 정말 스님네가요. 요번에 어떤 수자가 자기는 해마쳤다고 왔습니다. 들어보니까 애는 썼더라고요. 내내 석종사에 살았던 스님인데 애는 썼지만은 아니거든요. 전혀 아니거든요. 아니라고 하니까 다행히 믿고 돌아갔고, 한 사람은 자기는 뭐 어? 다른 데서 했는데 깨달았다 해서 말 안 듣더니 스님 그렇게 환했던 게 자꾸 흐릿해져 갑니다. 잘 들으십시오. 스님네 평소에 꼭 선지식을 모셔놓고 사십시오. 마음에 말이요. 마음에. 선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건 꼭 선지식 도량에만 계신 게 아니라 마음에 선지식이 꼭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가능하거들란 인가받은 선지식을 선지식으로 삼으십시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는 계시지 않느냐 말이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 하다가 확 드러날 때 스님이 아니라 그러면 내가 가슴을 찢는 한이 있더라도 아닌 줄 알고 다시 하리라. 이 원을, 첫째 원을 가지고 살아야 돼. 이걸 첫째 원을. 그게 일원이라 해요. 일원. 저는 일원이 살생하지 마라 아닙니다. 저는 이백오십 개는 다 외우지도 못해요. 나 이백오십 개 부처님께 아예 말씀드렸어요. 저 개 바칩니다. 왜? 이백오십 개 다 외우지도 못하고요. 그건 인도에서나 필요하지. 나한테는 도저히 그게, 에? 한 방에서 삼 일 이상 자지 말라는 걸 내가 진짜 석종사 그 방에서 어? 지금 몇 년째 자는데 그걸 어떻게 지킵니까? 그리고 어? 서서 오줌 싸지 말라는데 내가 그럼 앉아서 오줌 싸라는 겁니까? 그럼 나 마, 마 서서 오줌 쌀랍니다. 나 그것도 안 지킬랍니다. 대신 내 부처님 서원 안 하게 해드릴게요. 첫째, 일계 세세생생 화두 믿는 납자가 돼서 세세생생 스님의 길이 아니면 가지 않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이건 꼭 지키겠습니다. 일계. 두 번째가 살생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가. 그 세 번째 가서는 반드시 내 마음에는 늘 선지식이 떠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꼭 선지식에 물어보고, 스님 오늘 이리 이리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꼭 물어보고 하도록 선지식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자기계가 있어야 돼. 자기계가.
옛날에 일제시대에 살았던 경허스님이나 경허스님 막행막식했다고 막행막식하는 건 경허스님 죽이는 거예요. 그거는 그 당시엔 요 정도만 모아가지고 요 정도 강의했으면 나는 오늘 붙들려가지고 맞는 거야. 아주 그거는 뭐. 왜? 독립운동한다고. 정신문명 고취시킨다고 일제시대에. 그러니 그 어른들이 미친 척해서 술 먹고 그냥 응? 돌아다녔단 말이야. 하루는 고봉스님인가 혜봉스님이 그렇게 막 응? 개봉스님인가가 술 먹고 그렇게 해가니까 한 옆에 있던 스님이 스님 개파하는 것만 대단한 줄 아시오? 개 지키기가 그 쉬운 줄 알아요? 그러니까 그래요, 맞는 말이요. 근데 서해하니까 소주병 하나 하고 응? 저 여, 여, 여 살아있는 개 알죠? 개. 개를 안주 삼아서 가지고 다니는데 길바닥에 퍼질러 앉아서 아이고, 법맥이 끊어질까봐 정말 가슴이 다 쓰린다면서 술 한잔하고 하는데 개가 도망가니까 잡아다가 호주머니는 또 도망가고 도망가고 하니까 진짜 개 지키기 어려운 거네. 정말 개 지키기 어려운 거네. 그랬다고 하는데 그 얘기, 그 얘기 삼천포로 빠져버린데 암소 잡은 요량 하라는 거 참 삼천포로 빠졌네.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비구가 중속하이가 돼가지고는 사회에서 해보니 일이 안 되거든. 응? 일이 안 되니까 술주정뱅이가 돼가지고 맨날 소주병하고 그냥 반미치광이 돼서 스님 생활하다가 속가에 가서 하면 미칠 거요. 나는 못 살 것 같아. 아침 저녁 은은한 종소리가 생각나고 수자들이 안 되는 공부를 부여잡고 차서하고 앉았는 모습. 제가 제일 겁내는 게 선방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겁이 나거든요. 그냥 저절로 합장이 나오고 날 보고 스님 남곡선원이나 석종사 하나만 해도 되는데 그럼 뭐 한다고 그렇게 힘들게 하나만 안 하면 스님 편안하게 살 사람. 선방 안 하면 나는 이 세상 존재 가치가 없을 거예요. 선방하는 재미가 얼만데 선방 스님 보시는 그 즐거움이 어딘데. 응? 도가 없이 그게 될 거겠어? 화두법이 안 된다면 그게 될 거겠어? 안 됩니다요 그거. 아이고 어떤 데는 속불이 열불 터져 죽게, 죽게 만드는데 사람을 그냥 막 응? 얼마가 들어가는 줄 압니까? 죽자 사사 뛰어야 일 년 그 살림살이 하는데 선방만 안 해봐. 그거 반만 가지면 뭐 타다다당 하는 것 음악 들으면서 짜라수트란 이렇게 말했다나 들으면서 신나게 살 거 아니요. 업을 퍼짓는 거지 뭐. 그거는 그렇게 되면은 응? 업을 퍼짓는 거요. 편안하게 살면은. 응? 선방이 있으니까 업을 적게 짓고 내가 있으니 선방이 되고 그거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중은 그냥 속가에 가가지고 쇠주병 들고 이제 가다가 정육점 보니까 소불알이 걸렸거든. 소불알이. 저거 하나 주소. 그래서 안주로 다 썰어서 먹었단 말이야. 얼큰이 취한데 그냥 갈라니까 아니 안주값 내야죠. 암소 잡은 요랑 하소.
암소 잡은 요량하면 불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없죠? 그러니까 애당초 없었던 요량하라 이 말이요. 암소 잡은 요량하소. 정말 여러분들이야말로 암소 잡은 요량해야 됩니다. 일체 모든 거를 주지로 나가서 철저하게 주지생활 잘하고 어디 가서 포교할 때 철저히 할 때 그때까지는 나는 선방에서 어떤 허물도 안 보리라. 내가 어제 와서 사중 허물 보리. 그러면 나와서 해. 잔소리 말고 선방에선 선방 수자 노릇만 해. 그런 시비 저런 시비 해가지고 언제 공부할래? 오로지 내가 마음에 안 맞는 건 내가 직접 나가서 하리라. 저 때는 이렇게 하리라. 지금은 수자다. 일체 없는 요량하는 걸 암소자본 요량하라는 거예요. 수자는 암소자본 요량해야 돼. 아버지가 죽었든 어머니가 죽었든 암소자본 요량하란 말이야. 가거들란 철저하게 하고. 내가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딱 가니까 우리 집안은 골치가 아프거든. 고모 분가 한 사람이 제일 골치 아프게 만들어. 동경제대 법대 나온 양반인데 만일 아버님 상에 절 안 하면 이건 난리가 날 거거든. 갈 때마다 화두에 대한 신념은 확실히 선 다음이니까 딱 가서 상복 주시오. 상복 딱 갈아입고 머리에 이게 쓰는 거 있잖아. 얄궂게 생긴 거. 딱 쓰고는 절 삼배 딱 하고 내 이 집 아들입니다. 아들로서 해야 할 일이 있으면 빨리 말하시오. 만약 내가 승복 갈아입은 다음에 말을 놓거나 절을 안 하거나 수행자로 대접 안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다시는 여기 염불 안 하고 가서 남남인 줄 아시오 하니까 원캉 그러니까 뭐 할 말 없다길래 딱 갈아입고는 저거 다 내리시오. 그리고는 아버님 평상시 입으로 말씀한다고 했으니까 그 보고 싶던 아들 왔으니까 한마디 하십시오. 못한단 말이에요. 보십시오. 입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눈 한번 떠보십시오. 못 뜬단 말이에요. 눈이 떠지는 게 아닙니다. 아버님 몸속에서 끌고 다닌 놈이 나가버리니 이게 있으나 마나 이거는 완전히 그냥 응? 자동차인데. 아버님 운전수를 위한 자동차 되지 마시오. 자동차를 위한 운전수가 되지 마십시오. 운전수를 위한 마차가 되소서. 그래가지고는 내 상복 입고 절하는 거 보고 스님 한 놈이 가버렸다네. 내 도반들 며칠들 갔다가 그 다음 장사 입고 딱딱 하는 걸 보고 아차 저거 배웠구나. 나도 집에 가서 똑같이 했는데 안 되리래 해보니까 안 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헐놈이 해야 돼. 그것도 왕칸 고집 신 놈이 해야 되지 그게 되는 게 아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마지막 이제 넘어가는 게 오료코사 깨달았다고 생각한 다음에 갱문 오후 사건하라. 꼭 마음에 품었던 선지식 찾아가서 점검을 받아서 깨달았다고 한 다음을 깨달음으로 알지 그전에는 깨달음으라고 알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딱 네 시 반 되도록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몽산화상 원각상인으로 넘어가는데 여기 설명 못한 것들이 뒤에 계속 또 나오거든요. 또 들어보고 들어보고 해서 제가 헛걸음 안 하도록 해주이소. 정말 저는 참선을 사랑합니다. 음? 스님네도 정말 이번 일박 이일 동안 아 화두에 대한 신과 어떤 수자의 인생관, 수자의 세계관이 정립이 좀 되기를 바라면서 자 끝내겠습니다.